남자답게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남자답게. 그대를 그대를 처음 본 순간 첫눈에 반했다는 그 말 한동안 나는 몰랐어. 너에게 빠져들기 전까지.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남자답게 남자답게. 아침을 알리는 전화기 소리에 깨어나 생각기를 들며 사랑해 하는 너에게 고맙다 말 한마디 못해서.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안길 수 있게. 남자답게 화끈하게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날 한번 안아줘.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감사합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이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무대에 올라오니까 더 많아 보이시네. 어머, 이쪽도 안녕하세요. 이야, 어머 어머, 일단 물 좀 마셔도 괜찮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두 번 마셔요, 누구야? <laughs> 진짜 두 번 마셔야 될 것 같아 지금. 세 번 마시라고? 와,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정말 왜 이제서야 저를 불러, 불러주셨는지 어, 좀 야속하지만 기다린 시간만큼 여러분들과 최고의 에너지를 나누려고 왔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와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와, 어머 어머 어머, 어디서? 어머, 어떻게 좋아. 아, 감사합니다. 야, 나 우리 특공대 분들만 계신 줄 알았는데, 야, 언제 저희 팬분들도 옆에 또 그 어떻게 잘 껴서 계시네요. 야, 예뻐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아, 오늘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에너지를 함께 나누려면은요, 혼자 갈 순 없어요. 함께 더불어서 가야죠. 그쵸? 네. 어떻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같이 한번 가볼까요? 네. 같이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떻게 가시냐? 지원이가 먼저 쿵짜라짜짜짜 하면 여러분들은 그냥 여기 있는 에너지를 다 모아서 헤이만 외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졌어? 거기 뒤에도 아시겠어요? 우리 연습 한번 가볼까요? 오른손 주먹을 하늘 높이 번쩍 들어주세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혼자 갈 수 없어요. 같이 가야 돼. 좋습니다. 준비하시고 쿵짜라짜짜짜. 아니, 헤이는 특공대만 하나? 아, 이쪽만 한번 해보세요. 이쪽만. 이쪽만, 이쪽만. 그렇지. 저 보여요? 어, 내가 여기까지 왔잖아. 그렇지. 준비하시고 쿵짜라짜짜짜.
이야, 이쪽, 이쪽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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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만. 그렇죠, 그렇죠. 와우, 좋아, 좋아. 준비하시고 쿵짜라짜짜짜. 아, 이렇게 잘하면서 여러분, 이게 에너지예요. 이런 게 에너지예요. 어떻게 하시는지 다, 이제 다 아셨죠? 그럼 이 에너지 그대로 갈 건데요. 회의하시는 거 끝까지 잊지 마시고 함께 한번 에너지를 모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받으면서 바로 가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박수! 예! 다 같이 시작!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우리 아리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하리요. 알다가도 모르는 게 사랑이야. 스치듯 만났던 사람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어, 커피 한 잔 삐릿 꽂히면 술 한 잔. 난 오늘 밤을 준비하시고 여자이고 싶어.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우리 아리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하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우리 아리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하리요. 우리 본인천의 에너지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four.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우리 아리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하리요. 오다 가다 만난 것도 운명이야. 한눈에 반했던 사람 가슴이 아파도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어, 커피 한 잔 삐릿 꽂히면 술 한 잔. 난 오늘 밤을 다시 한번 여자이고 싶어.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 아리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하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 아리아리요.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하리요. 너만 사랑하리요. 우와! 야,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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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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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알았어요. 아니, 어차피 지원이 할 거면 박자 좀 맞춰주면 얼마나 좋아. <laughs> 내 이름이 원희진지. <laughs> 아, 어머, 그런데 저 잘 보이시죠? 네. 화면이 너무 커갖고, 와, 내가 지금 이렇게 크게 나온 게 내가 전국 팔도를 돌아다니면서 처음이에요, 지금. 와, 이러니까 내가 티비를 안 하는 거야. 와, 예쁘게 나와요? 네. 야, 진짜로? 네. 그래요. 예쁠 때 봐둬야 돼. 이따 되면 점점 망가져요, 이제. 어, 좀 망가져지게 해줬으면 좋겠네. 어, 어떻게 그럼 또 한번 달릴까요? 네. 오늘 여러분들이 좋아하시고 즐거워하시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봐야 지원이가 오늘 집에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laughs> 나 때문에 행복해? 몇 학년이에요? 어? 고삼? 스물세 살? 야, 서른세 살? 마흔세 살? 저 언니 미쳤다. 야, 맞아요. 음악이라는 게 이렇게 신기하다니까요. 노래 좋아하고, 그리고 눈치 안 보잖아. 막 소리 지르잖아. 그러면 적게 사시는 거야. 그쵸? 네. 맞습니다. 단 일 분 일 초라도요. 내가 누구 눈치를 보기 시작하는 순간 행복한 거 아니야. 지금 이 순간부터는요, 눈치 보지 마시고 원하시는 대로 즐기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어떻게 달릴까요? 네. 아까보다 눈치 더 보는 것 같은데? 어, 달릴까요? 네. 준비되신 분들만 다 같이 박수와 함성!
Oh, baby. Oh, yeah, yeah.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다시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여러분, 가만히 계실 거예요. 다 같이 박수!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거리에 나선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Thank you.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감사합니다. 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 너를 못한 내 방식대로 사랑을 했어. 이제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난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 마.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감사합니다.
언제나 행복하시고 우리 화도진 축제 화이팅! 예! 오늘 밤 우연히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그 남자를. 감사합니다. 나이트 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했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감사합니다.